예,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민 행보, 귀족 행보, 반기문 전 유엔 총장의 귀국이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오락가락이라고 하는 말이 맞을까요? 가락오락이라고 하는 말이 맞을까요? 사자성어가 분명 아니고요. 가락오락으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직 오락가락만이 표준으로 삼고 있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이나 생각이나 정신이 없다 하는 모양을 가리키는 부사가 됩니다. 반기문 지하철 탄다더니 인천공항 의전 요청했다 거절이라는 동아일보 제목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총장 측이 12일 귀국을 앞두고 인천공항 공사에 의전을 요청했다가 거절을 당했다는 보도가 나왔죠. 지난 8일 서민들과 함께 하겠다며 지하철을 통해 자택 귀가를 검토했다는 입장과 모순되는 모습이죠. 결국 귀족 행보를 추구하다가 안 되니까 서민 행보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지적인데요. 한겨레가 12일 조정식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인천공항공사를 통해 확인한 결과 반기문 전 총장이 특별한 의전을 요청했으나 공항공사에 전직 유엔 사무총장에 대한 예우 규정이 없어 응하지 않았다고 보도한 내용을 동아일보 등에서 인용하여 다시 보도해서 더 알려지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조 의원 측은 인천공항 관계자가 구체적인 내용은 밝힐 수 없지만 의전과 관련한 요청이 온 것은 맞다라고 했다라고 전했고요. 반 전 총장이 요구한 의전은 귀빈실 사용과 기자회견을 위한 연단 설치 등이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천공항 귀빈실은 화장실이 딸려있는 7개 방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 중 소나무실은 전 현직 3부 요인, 그러니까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 전 현직 헌법재판소장 등 최고 귀빈에게만 개방한다고 합니다. 면적이 넓은 무궁화실, 해동화실은 기자회견장으로 쓰이고요. 반 전 총장은 의전 없이 귀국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인천공항 사정에 밝은 정치권의 관계자는 인천공항이 귀빈실 사용 등과 관련해 반 전 총장에서 쪽에서 외교부로부터 공문을 받아올 것을 요구하자 반 전 총장이 특혜 논란이 일 것을 우려했기 때문인지 특별한 의전 없이 일반인과 똑같이 입국하기로 방침을 바꿨다고 말했죠.
앞서 지난 8일 반 전 총장 측은 귀국 당일 서울 사당동 자택까지 공항철도와 지하철 4호선을 타고 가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면서 친서민 행보에 나설 것으로 보였죠. 하지만 반 전 총장 이도윤 대변인은 지난 11일 지지자들이 공항에 몰릴 것으로 예상해 지하철 일정을 취소했다. 반 전 총장은 공항에서 승용차를 타고 자택으로 이동할 예정이라고 말했죠. 하루도 못 되어 밝혀질 사실에 대해 지지자들을 이유로 들어 친서민 행보를 취소했다는 변명은 반기문 총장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 분명하다고 댓글들은 말하고 있죠. 미국 뉴욕 JFK 공항에서 한국행 귀국 비행기를 타기 직전 한국 특파원들과 만나 동생 반기상 전 경남기업 고문과 반 전 고문의 아들이자 반 전 총장의 조카인 반주현 씨가 뇌물공여 등으로 혐의에 미국에 기소된 것과 관련해 당혹스럽고 민망스럽고 송구럽게 생각한다고 말한 뒤 한국행 비행기에 오른 그였죠. 혹독한 자질과 사성 검증 무대가 기다리고 있죠. 반기문 총장은 총명한 사람입니다. 아니라고 하는 사람 거의 없죠. 총명하다는 말에서의 총은 귀 밝은 총자죠. 즉 똑똑하고 현명하다는 것은 자기의 말과 의견을 내세우기 이전에 남의 얘기를 잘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세종대왕의 리더십은 다음과 같이 설명됩니다. 군주로서 세종의 생활은 온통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일의 연속이었다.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기 위해서 심성훈련이 뒷받침되어야만 한다. 노하지 않아야 하고 끈기가 있어야 한다. 또한 지식과 지혜의 우위가 전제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강자만이 약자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종대왕은 토론으로 소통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1898회의 경연을 열었죠. 일종의 공개 세미나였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수구이계를 하도록 하여 토론 문화가 확산되도록 했고요. 그리고 집현전에서 학자들과 대화를 했으며 암행순찰을 하면서 백성과 노비들의 이야기 또한 들었다고 합니다. 함석헌의 세종에 대한 평입니다. 그는 족보로 된 임금이 아니다. 전주 이씨의 임금이 아니라 하늘이 낸 임금이었다. 그가 정음을 짓고 모든 책의 언해를 만든 것은 모두 민중을 위한 것이었다. 정말 민족 걱정을 한 이요, 정말 인생 걱정을 한 이다. 어쩌면 그가 그런 어진 마음이 이 역사에도 났을까. 공자가 관중의 역사적 공로를 칭찬하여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내가 오랑캐가 되었을 것이야 하였다지만 오늘 우리야말로 이 사람이 아니고 그냥 짜먹자는 그놈들만이 있었다면 정말 짐승들을 면치 못했을 것이다. 반 전 유엔 사무총장 측은요, 귀국한 뒤 간소하게 단출하게 전국을 돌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귀국 후 공항철도를 타고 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계획을 짜게 됐는지라고 하는 기자의 질문에 반 총장은 우선 시민들과 같이 좀 호흡 좀 하고 제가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전철 같은 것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평시민이 됐으니까 전철도 자주 타고 시민들과 호흡을 같이 하겠다라고 반 총장은 어제 공항에서 답했죠. 서민 행보를 통해 그간의 오락가락 행보를 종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 팩트 가득 담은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개념 수상 소감을 넘어 블랙리스트를 넘나드는 연예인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최순실 게이트 7차 청문회에서 조윤선 문화체육부 장관이 태도를 바꿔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주무장관으로 처음으로 시인했죠. 조윤선 장관은 이용주 의원의 집요한 질문에 예술인들의 지원을 배제하는 그런 명단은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다라고 존재를 처음 시인했습니다. 이에 박영선 의원이 예술인들의 지원을 배제하는 그런 명단이 블랙리스트라고 지적을 했고요. 조윤선 장관은 지금껏 블랙리스트에 대해 보고받은 적도 없고 지시한 적도 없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파장이 큽니다. 자, 여러분, 소셜테이너 혹 이런 말의 뜻을 아십니까? 아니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네이버, 구글 등의 영어 사전을 아무리 뒤져봐도 나오지 않는 단어가 바로 이 합성어 소셜테이너입니다. 개념 연예인의 다른 말이라고도 합니다. 한국적 풍토가 만들어낸 어찌 보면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콩글리시가 맞겠죠. 굳이 우리말로 옮기면 사회참여 연예인쯤 되는 말인데 가수 윤도현의 얘기대로 사회적 활동 안 하는 연예인이 어디 있나, 정규 교육과정 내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배웠는데 라는 말이 기억이 납니다. 지난달 29일 2016년 MBC 연예대상에서 유재석이 통산 13번째 대상을 품에 안았죠. 유재석은 이날 수상 소감에서 요즘 특히 역사를 배우면서 나라가 힘들 때 나라를 구하는 건 국민이라는 걸, 나라의 주인 역시 국민이라는 걸 깨닫게 됐다고 말했고요. 이어 요즘 꽃길 걷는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소수의 몇몇 사람이 그런 꽃길을 걷는 게 아니라 내년에는 대한민국이 그리고 모든 국민이 꽃길을 걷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죠. 수상소감이었습니다. 자, 박사모 회원들은요, 그러자마자 자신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솔직히 말해서 유재석에게 유감이다. 저런 애매모호한 발언으로 무한도전 시청자들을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잘됐다. 이참에 확실하게 좌빨 연예인이 누군지 알게 됐으니 유재석이 광고 출연하는 제품 불매운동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박사모 회원들은 무한도전 프로그램도 비난했죠. 한 박사모 회원은 멤버들도 모두 다 좌빨일 것이라고 하면서 깨끗하게 폐지하고 PD부터 나오는 출연진까지 방송 못하게 막아야 한다고 비난했죠. 하지만 일부 박사모 회원들은 너무 민감하게 대처하지 말라는 반응입니다. 일부 회원들은 말 한마디에 너무 편향적으로 보이지 마라. 유재석이 직접적으로 대통령을 욕하지 않았고 박사모를 건드리지 않았다면 그냥 넘겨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상은 스스로 행동하는 만큼 변하며 작은 실천이 곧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라고 믿는 장윤선 기자가요, 2010년부터 1년 동안 만난 소셜테이너 개념 연예인들의 15명을 심층 인터뷰로 엮은 책이 바로 소셜테이너란 책이죠. 그들의 이름들은요, 김미화, 공효진, 권해효, 김여진, 김남훈, 김장훈, 그리고 유승환, 여균동, 윤도현, 이상은, 이은미, 홍석천 등인데요. 연예인들이 방송 출연하지 못할까봐 눈치를 봐야 하는 치사한 이 나라 풍토에 맞춤한 이 합성어는 소셜테이너 금지법이라는 파생법안을 만들어냈고요. 정말 웃기는 코미디언으로 살다가 죽고 싶다던 한 사람, 김미화죠. 블랙리스트에 올려 퇴출을 시켜버렸습니다. 따져봐도 그들의 말이나 행동은 옆집 아줌마, 아저씨와 별반 다르지 않은데 말입니다. 라고 책에 수록되어 있죠. 서울 하늘을 호주 브리즈번의 하늘처럼 만들고 싶어서 배우 공효진입니다. 환경을 지키자고 했는데 이념이나 종교를 뛰어넘어 지켜야 하는 절대 과제는 인권이었는데 노동자들의 집회 현장으로 뛰어갔을 뿐만이 아닌가. 그저 옳은 걸 옳다고 말하는 최소한의 상식이 있었을 뿐인데 좌우도 없고 도대체 약한 자들을 외면하는 우리 부끄럽지도 않나요? 배우 권해효가 말한 내용을 또한 실었었습니다. 자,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판단의 몫입니다. 한겨레신문 이정희 기자의 서평을 인용해 보면은, 자, 이들 개념 연예인과 퇴출 대상으로 가르고 닥치고 연기나 하라는 그러한 주문하는 이들에게 자연스럽게 닥쳐를 외치게 될 듯하다고 말했죠. 자, 팩트 가득 담은 뉴스를 마칩니다.
클로징 해주세요. 마지막.
비가 오면 생각나는 추억들이 많습니다. 비 오는 날 그 추억 속에서 머물러 있지만 마시고요. 자, 바로 오늘 새 추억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사터치 일부 프로듀서 안현진, 진행에는 고정민 한명회였습니다. 잠시 후 10시 정각에는 유대식 한명회 앵커가 진행하는 시사터치 2부가 시작됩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